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봉봉이네 화분입니다. 일요일입니다. 아, 일요일날 일요일인데 봉봉이는 아침 일찍 나와서 지금까지 매장 정리했습니다. <laughs> 물건이 들어왔는데 아, 박스가 너무 많아가지고 정리하는데 아주 몸을, 몸을 한 세 번, 세 번은 적신 것 같아요. 오늘 흑고집분 올라갑니다. 흑고집분, 어, 이 아이 기억나시나요? 봉봉이가 한 이 년 반 됐나? 그때 한번 딱 올렸던 아이입니다. 그때 완판했었지요. 요 톤입니다. 드디어 나왔어요. 봉봉이가 <laughs> 하도 쫄라가지고 해주신 거, 해주신 아이. 십칠, 그 다음에 십육 되는 아이. 흑고집분은 사이즈가 좋아서 요 아이, 요 아이가 제일 작은 사이즈에 속하는 아이들입니다. 만 오천 원짜리죠. 이렇게 네 아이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입니다. 어, 입구가 생각보다 넓어가지고 이렇게 옆에 달린 아이들도 충분히 식재 가능한 그런 아이예요. 그리고 여기는 요 아이 식재해 놨습니다. <laughs> 이쁘죠? 색상이랑 참 잘 어우, 잘 어우러지는 것 같아요. 요렇게 만 오천 원짜리 네 개, 요 아이는 세트. 어, 흑고집은, 어, 할인 안 됩니다. 그리고 어, B품은 봉봉이가 이제 영상 찍다가 B품 나오는, 봉봉이가 이제 부딪혀서 생기는 아이들이죠. 그런 아이들은 모아놨다가 이제 한 번씩 해드리긴 하는데, 이 아이는 정품입니다. 오늘 육만 원에 묶어갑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이 아이도 창분이죠. 제일 작은 사이즈입니다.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십칠, 그 다음에 키는 십오 되는 아이. 색상은, 어, 느낌이 다 틀려요. 이렇게 도, 어, 돌아, 돌아갈 때마다 느낌이 다 틀린 아이. 요 톤을 봉봉이가 좋아해서 흑고집 부분을 굉장히 좋아한답니다. <laughs> 요렇게 한 세트. 요 아이도 보시면 요렇게 요런 식으로 생긴 아이들이에요. 돌리는 면마다 색상이 조금씩, 어, 다를 수 있고, 요 아이는 단색. 요렇게 네 아이. 요 아이도 세트, 어, 육만 원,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만 오천 원짜리여도 가격대는 굉장히 착한 아이입니다. 세트 육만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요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이 아이는 세 아이만 올려드립니다. 어, 이 아이는 딱 여섯 개 나왔습니다. 세트 십육, 그 다음에, 어, 키는 십사 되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한 세트 사만 오천 원입니다. 어, 택배 없습니다. 사만 오천 원에, 어, 한 세트, 두 세트 있으니까 두 분은 가져가실 수 있어요. 세트 사만 오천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요 톤이 세 개 있어요. 색감이 톤이 제일 참 이쁜 것 같아서 세 개만 묶어드립니다. 열여덟. 어, 사이즈 굉장히 좋네. 십오 점 오 되는 아이.
열여덟, 이 아이도 어, 끝에서 끝은 다 열여덟 되는 아이입니다. 요런 톤입니다. 톤 색깔 이쁘지 않나요? 자연스러우니 이쁘게 나온 아이. 요 톤을 내려면 손이 네 번은 네 번 가신대요. 그래서 어, 가격대가 좀 많이 비싸게 나오지 않을까 걱정했거든요. 사실, <laughs> 사실 걱정했는데 아주 저렴하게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만 오천 원씩이에요. 정말 싸죠. 요 아이도 이렇게 세트 구성, 어, 묶어가지고 요 아이도 사만 오천 원에, 요 톤은 딱 한 세트 있습니다. 사만 오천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요 아이 묶어드립니다. 요 아이도 딱 한 세트 있습니다. 요 톤으로 한 세트가 딱, 어, 나와서 요 아이도 한 세트만 묶어드립니다. 열일곱, 요 아이는, 어, 열여덟, 요 아이는 열일곱 되는 아이, 십육 점 오, 십육 점 오, 요 아이는 십육이 살짝 걸치는 아이. 크기 넓이 조금씩 한 영 점 오 정도씩 다 차이가 있는 거 아시죠? 요렇게 세트 묶어드립니다. 요 아이도 세트 사만 오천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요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요 아이는 만 팔천 원짜리 아이입니다. 요 아이입니다. 저 아이. 요거 식재해놓은 사이즈 아이인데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큰 송이가 하나, 둘, 세 개 있으면서 늘어진 아이. 이 정도, 어, 세 개? 세 개 맞지요? 요 정도 크기 아이입니다. 이 아이 여기다 하나 넣, 넣, 어, 같이 묶어드립니다. 가격은 똑같아요. 십오, 열여덟 되는 아이, 그 다음에 이 아이도 십오, 이십일 되는 아이, 이 아이는 열일곱, 십구 점 오 되는 아이입니다. 키가 좀 더 크죠? 이 아이는. 세트 구성 이 아이는 세 개 다 합쳐도 오만 사천 원. 그냥 보통 이런 큰 사이즈 하나 값밖에 안 되는 가격이에요. 그래서, 어, 흙고집분이 참 착한 것 같아요. <laughs> 봉봉이는 참 착하고, 어, 가격대를 많이 안 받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이 아이 세트 오만 사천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아, 블루톤이 하나 더 있으면 여기다 해드리려고 했는데 없어요. 여기에 요, 요 아이가, 요 아이는 요렇게 두 세트가 다입니다. 십육, 그 다음에 키는 이십일 되는 아이, 이 아이도, 어, 십오, 키는 십구 점 오 되는 아이, 어, 십오에다가 이십일 되는 아이입니다. 요런 아이들, 요런 아이들, 어, 요런 창 같은 아이들, 요 아이, 요런 아이 다 식재 가능한, 어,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좀 큰, 큰, 큰 사이즈죠? 큰 사이즈인데 요거 작은 아이도 여기다 식재 다 충분히 가능해요. 세트 요 아이도 오만 사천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 아이도 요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어, 세트 만 팔천 원짜리 아이입니다. 십육, 그 다음에 이십 되는 아이, 이 아이도 이십 점 오, 이 아이는 아, 한 이십 점 오 정도 되는데 그냥 이십까지 넉넉한 이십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 톤입니다. 요렇게 보시면 요런, 요 느낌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어, 멋있, 멋있어요. <laughs> 봉봉이 눈에는 요런 톤들이 아, 뭐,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라인도 이쁘고 여성스럽게 생긴 아이죠. 어, 이 아이는 세트 구성 요렇게 세 개 오만 사천 원. 사이즈는 이렇게 좋은데 가격대는 아주 저렴한 아이. 세트 구성 오만 사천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 아이들도 이렇게 세 개 묶어드립니다. 이 아이는, 어, 먼저 팔 번, 구 번 딱 두 세트입니다. 십오, 그 다음에 이십일 되는 아이. 이 아이는 또 키가 크네요. 이십이 점, 맞죠? 이십이 점 오. 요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요렇게 보시면 요런 느낌이에요. 요런 느낌의 아이들입니다. 그냥, 어, 돌려놓으실 때 요렇게 보셨, 요렇게 놓고 보셨다면 햇빛 때문에 돌려놓으시면 거기는 또 요 느낌입니다. 요 아이는 그냥 요 톤이에요. 요렇게 생긴 아이. 요렇게 해서, 어, 요 아이는 오늘 딱 두 세트 나왔습니다. 세트 구성 오만 사천 원입니다. 이번엔 두 아이 묶어드립니다. 요렇게 두 아이 남은 아이가 다입니다. 아까 아이는 화사한 아이였다면 이 아이는 조금 묵직한 그런 느낌이 나는 아이죠. 십육, 그 다음에, 어, 키는 이십일 되는 아이입니다. 가격은 만 팔천 원. 이 아이는 세트 구성 삼만 육천 원에 들고 갑니다. 두 아이밖에 없어요. 택비는 없습니다. 택비는 봉봉이가 물어드립니다. 세트 구성 삼만 육천 원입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롱분입니다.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 요 아이 식재는, 어, 요 아이, 요 아이 그 디자인입니다. 열여덟. 그 다음에 키는 이십삼이 살짝 안 되는데 요 아이는 이십삼 점 오. 키 차이 조금씩 있어요. 요 그린이랑 옐로우 요렇게, 어, 투톤으로 해주, 쓰리톤이구나. 요 톤까지. 요 톤이 들어가야 화분의 멋이 살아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요, 요런 아이들 때문에 손이 네 번이 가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손이 많이 가는, 어, 아이들이라고 <laughs> 하십니다. 고생 많이 하셨어요. 요거, 어, 만들어내시느냐고 샘플 작업 하-, 하셔서 이제 사진을 보내왔는데, 아, 그냥 아소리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예전에 봉봉이가 요 아이, 어, 만나서 한번 딱 올려드리고 안 만드셨어요. 요, 요런, 어, 톤을. 그래서 쫄랐어요. <laughs> 일 년 동안 쫓아다녔습니다. 봉봉이가 만들어 달라고. 그래서 나온 아이가 요 아이입니다.
어때요? 괜찮지요? 이 아이 가격은 이만 팔천 원입니다. 어, 세트 구성 오만 육천 원이죠. 이 아이는 이렇게 두 아이 세트 오만 육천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이 아이도 괜찮죠? 톤이 아주 화사하고 이쁘게 나온 아이입니다. 십육, 그 다음에 키는 이십삼 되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한 세트, 이 아이도 세트 구성 오만 육천 원. 어, 여기는 흰 톤이라면 이렇게 살짝 돌아가면 여기는 이렇게 노란 톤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돌리면, 어, 이렇게 요런 톤이 나오고, 조금 더 돌리면, 어, 요런 톤도 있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놓고 보셔도, 어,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어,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도 세트 오만 육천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묶어드립니다. 이쁘죠? 이 아이도, 어, 세트 오만 육천 원입니다. 어, 요 세 세트만 올려드리고 나머지는 사진 찍어서 전송해 드릴게요. 요 아이, 어, 소진되고 나면 사진으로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십칠, 그 다음에 아, 키는 이십삼 되는 아이입니다. 요 정도 사이즈니까 요로, 요 정도 사이즈예요. 요렇게 큰 아이들 충분히 식재 가능하고, 크기가, 크기도, 어, 깊이감도 있고 크기도, 키도 이십삼 센티미터면 큰 아이잖아요. 그래서 모든 식재가 다 가능한 아이입니다. 여긴 창 심어도 돼요. 창 심어도 되고, 깊이감은, 어, 요 끝까지, 끝까지, 요, 여기까지, 다리 빼고 여기까지가, 어, 깊이감입니다. 그래서 뿌리 내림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세트 오만 육천 원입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이 아이는 삼만 원짜리 아이입니다. 열여덟, 그 다음에 키는 삼십, 아, 이십사 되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예요. 이 아이 식재해놓은 아이, 이 아이 굉장히 큰 아이거든요. 얼마 정도 크냐면 이렇게, 이렇게 빼곡히 굉장히 큰, 어, 사이즈 아이입니다. 이 아이 이름이 뭘까요? 핑크마녀? 이 아이 핑크마녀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 굉장히 크죠? 어, 저 아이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봉봉이가 다, <laughs> 탐냈었는데, 어, 저렇게 모델 심어주셨어요. 이 아이도 이렇게 세트 구성 이 아이는 육만 원입니다. 어, 한 세트만 올려드리고 나머지는 사진으로 보내드릴게요. 어, 느낌은 거의 비슷비슷하답니다. 그냥 요런 느낌이에요. 요렇게 보시면 요렇게 밋밋하지 않는 느낌.
이렇게 보시면 이런 느낌입니다. 여기도 이쪽은, 어, 흰, 흰색 톤, 그리고 이쪽은, 어, 노란색 바탕, 그리고 앞면은 요 톤, 요 톤 내기가 그렇게 힘드시대요. <laughs> 세트 이 아이도 오늘은 육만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손잡이가 있는 아이죠. 손잡이가 큰 아이들은 있는 거를 굉장히 선호하시더라고요. 왜 그런가 했더니 들었다 내렸다 할 때 손잡이가 있으면 편하다고, 그래서, 어, 손잡이가 달려서 나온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열여덟, 그리고 키는 이십삼 점 오, 이 아이는 이십오. 이 아이가 키가 좀 커요, 다른 아이에 비해서. 이렇게 생긴 아이랍니다. 이런 느낌의 아이예요. 이렇게 보시면 가격은 삼만 원. 다른 아이들 요 정도 사이즈면 보통 육만 원대, 팔만 원대 갑니다. 근데 이 아이는 얼마요? 두 개 다 합쳐도 육만 원밖에 안 됩니다. 하나 가격밖에 안 돼요. 그러니 얼마나 가격 착한 아이입니까? 세트 이 아이도 오늘은 육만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이 아이도 삼만 원짜리입니다. 아무래도 이제 뭐가 하나가, 어, 달리면 가격대가 좀 올라가죠. 그래도 삼만 원이면 무지 착한 겁니다. 열여덟, 그리고, 어, 십, 이십, 사 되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쌍둥이 같은 아이죠. 아, 무게감이 있어요. 무게감이 느껴지는 그런 아이. 여기다가 이런 핑크 마녀 같은 아이들, 어, 에오니엄 식재 주셔도 잘 어울리는 그런, 어, 사이즈 아이입니다. 세트 육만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늘어지는 아이, 심기 딱 좋은 아이죠. 이 아이 삼만 원짜리예요. 십육 점 오, 그리고 키는 이십오. 이 아이도 이십오, 이십오가 살짝 안 되네요. 이 아이는 이십오가 살짝 넘고, 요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이 아이는 한 네 개? 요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아직 확인은 안 했는데, 어, 박스 작업하냐고 아주 혼났어요. 봉봉이 오늘 하루 종일 <laughs> 땀을 목욕을 했답니다. 세트 육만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삼만 원짜리 아이죠. 사이즈 아주 좋은 아이. 먼저 완판해가지고 이 아이를 봉봉이가 이십 개를 주문을 넣었어요. 주문 넣었는데 이번에 조금 나왔습니다. 많지는 않아요. <laughs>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 십칠, 그 다음에 키는 이십삼 점 오, 이십삼 점 오, 이 아이도, 어, 십칠 점 오, 키는 이십오 되는 아이. 이 아이가 조금 작네요. 이렇게 나왔답니다. 블루톤으로. 이쁘지요? 손잡이 있어요. 손잡이 있어서, 어, 뒤에 있는 거 꺼낼 때 저 손잡이로 이렇게 자꾸 들, 들면은 더 훨씬 편하게 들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아이도 세트 육만 원에 묶어드립니다. 이번엔 이렇게 보내, 보여드립니다. 먼저 이 아이 완판해서, 어, 없어서 못 팔았던 아이죠. 어, 이 아이는 사만 원짜리 아이입니다. 십구 번, 이십 번 낱개로 갑니다.
십구 번, 이십 번 이렇게 붙여드릴게요. 아이고, 이렇게 붙여드리겠습니다. 안 붙네요. 이렇게 각각 사만 원. 이 아이는, 어, 블루톤, 이 아이는 그린톤입니다. 사이즈는 이십이 점 오, 그 다음에 키는 이십사 되는 아이입니다. 아우, 물을 하도 먹었더니 <laughs> 기운이 없어요. 기운이 없어서 그런가 목소리가 자꾸 겨 들어가요. <laughs> 그러, 그렇게 들리시죠? 원래 이렇게 목소리가 작은 봉봉이가 아닌디 <laughs> 오늘은 자꾸 목소리가 기어 들어갑니다. 손잡이 있지요. 이 아이는 십구, 이십, 어, 낱개 판매 사만 원에 갑니다. 사만 원에 가는데 택비는 봉봉이가 물어드립니다. 어, 택비 없이 해드릴 테니까 필요하신 분, 어, 사이즈 진짜 좋아요. 이 아이 사만 원 하기엔 너무너무 아까운 아이, 한 육만 원 정도 받아야 되는 그런 사이즈의 아이입니다. 근데 흙고집 사장님네, 어, 화분이 가격이 너무 착해요. 그런, 그러면서 큰 화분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 주시는 데가 또 흙고집입니다. 괜찮지요? 이 아이 사만 원 진짜 저렴하지요? 세트, 아, 낱개 십구 번, 이십 번입니다. 사만 원씩입니다. 이번엔 오만 원짜리 아이입니다. 아, 사이즈 굉장히 좋지요. 이번에는 봉봉이가 원하는 톤으로 만들어 주신 아이입니다. 요런 톤은 봉봉이네서밖에 사실 수 없어요. 전, 전속 계약했답니다. <laughs> 아주 사장님을 아주 일 년을 쫄랐더니만 드디어 이렇게, 어, 나온 아이들. 딱 전에 한번 나오고 안 나왔던 아이들이에요. 어, 이 아이가 사이즈가 이십이, 그 다음에 키는 이십구, 이 아이는 삼십 나오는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이십일, 이 아이가 이십일 번, 이십이 번입니다. 이렇게 해서, 어, 각각 이 아이는 오만 원씩 들고 가는데 이 아이는 사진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오늘 영상에 다 못 담아 드립니다. 어, 이십사 번까지만 올려드리고 <laughs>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이십, 이십일, 이십이 각각 오만 원씩입니다. 오늘 봉봉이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아이는 육만 원짜리 아이입니다. 어, 구독자님들이 제일 선호하고 제일, 어, 많이 가져가신 아이가 요 아이예요. 요, 요 아이랑 요 아이예요. 그래서 요 아이하고 요 아이는 주문 제작해서 나온 아이랍니다. 가격은 육만 원입니다. 제일 큰 사이즈죠. 이십삼, 그리고 키는 삼십사 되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낱개 판매입니다. 화분이 커서 카메라를 저 뒤까지 끌고 갔더니만 번호 붙이기가 또 힘이 드네요. 이십삼 번, 이 아이는 이십사 번입니다. 이십삼, 이십사 번 요렇게, 어, 올려드리면서, 어, 육만 원에 올려, 각각, 어, 육만 원입니다. 올려드리면서, 아, 오늘 더운데 고생하셨어요. 한, 하긴 일요일이라 뭐 집에서 편안하게 쉬시는 분들도 계셨을 테고, 어, 세트 구성, 아니, 아니, 아니다. <laughs> 말을 또 잘못 나왔네요. 봉봉이는 여기서 물러가고요. 어, 내일은 오전에 병원 예약이 있어서 오전 영상은 못 드리고 내일 오후부터 이제 영상 올려드리는데 말일까지 잡아 돌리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어, 말일까지 영상, 어, 계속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내일 찾아올게요. 안녕.